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신형 그랜저 GN7 신차로 구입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평형 LED 라이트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의 조화로 미래지향적인 강렬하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과 함께 5m가 넘는 전장으로 넓은 실내 공간으로 인해 거주성이 매우 좋습니다. 풍부한 첨단 옵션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하시면서 승차감과 편의성까지 확보해 최고의 만족도를 보여주는 2025년식의 실키로수가 2850km 신차급입니다. 신형 그랜저 GN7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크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넓고 가장 조용한 차량입니다. 자, 기함이죠. 신형 그랜저 GN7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26년형 2025년 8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2850km, 이제 태어난 지 3개월 된 신상의 차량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추가 옵션이죠. Creamy white pearl 진주색입니다. 이 차량 역시 신차급이지만 입고 후에 광택 작업을 한번 더 했기 때문에 자, 코팅막이 살아있고요. 반짝반짝하죠. 당연히 붓터치 하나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자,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LED 램프입니다. 역삼각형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범퍼까지 연결이 되어 있죠. 굉장히 와이드하고요. 아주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기본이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태어난 지 3개월 됐고요. 이제 2800km 간 넘었죠. 신차급이기 때문에 제가 더 예민하게 아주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당연히 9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너무 예쁘죠. 신형으로 거듭날수록 디자인과 성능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 돌틴 자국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상태도 당연하겠지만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칼라 좋습니다. 밝은색 베이지 칼라는 굉장히 예쁜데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죠. 자, 이 차량은 어두운 색 베이지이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좋고 디자인까지 다 잡고 있고요. 자, 그랜저 이제 아시죠? Frameless 도어로 굉장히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다 가지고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세요. 자, 그 안쪽으로는 전동 트렁크, TCS 전자식 파킹 시스템 구성 잘 되어 있고요. 자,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오늘 이 차량 신차급이기 때문에 제가 단점 위주로만 봐드릴게요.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시트 조합이 너무 좋죠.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당연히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자, 팜 없이 도어 캐치로 굉장히 좀 고급 기능들이 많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PPF 실버 시공도 꼼꼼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자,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 뭐 90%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새 겁니다. 자, 리어 썬팅. 솔라가드, 좀 고급 프리미엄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면발광에 이게 램프가 전면부, 후면부 좀 일체감 있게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죠. 자, 아주 예쁘고요. 아주 좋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현대자동차의 기함답게 실내 공간, 트렁크 공간 굉장히 크죠. 만족할 수밖에 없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정품 매트 새 겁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안에는 이게 코일 매트로 또 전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어요. 우리 고객님들 또 입맛에 맞게끔 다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외관 완벽합니다. 타이어 상태 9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사이드 미러 리피터 아주 깨끗하고요.
이 팜없이 토어 캐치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 시동을 끄면은요 안으로 싹 들어가고요. 시동을 켜면 싹 나옵니다. 자, 외관 완벽하고요. 타이어 상태 뭐 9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그냥 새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저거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차가 일단 조화가 되게 좋죠. 진주색 바디에 진한색 베이지 시트에 뭐 관리 상태도 완벽하고요. 이제 태어난 지 3개월 됐고요. 2,800km 간 넘었습니다. 뭐 신차급이기 때문에 시운전도 필요 없어요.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집 앞에서 그냥 탁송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신형 그랜저 GN7 프리미엄 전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그랜저에다가 또 신형이죠. 뭐 키로수가 2800km, 엔진 미션 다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동이 걸린 듯 안 걸린 듯 아주 조용합니다. 자, 제일 먼저 자, 요즘 대세죠. 전자계기판입니다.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자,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이렇게 그래픽으로 어떠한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기능, 이런 고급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죠. 아주 고급스럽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왼쪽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드라이브 모드가 밑에 있죠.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계기판도 바뀌지만 이렇게 LED가 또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커브드 디스플레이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연결이 돼 있어서 인테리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고요. 이렇게 직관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12.3인치 화면이 되게 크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도 되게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뭐 기능들도 고급 기능들이 되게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하나하나 잘 숙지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고화질이고요. 자, 이 기어 노브는 column식 기어 노브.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해서 앞으로는 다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전진하실 때는 앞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후진하실 때는 뒤로 돌리시면 됩니다. 너무 편안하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칼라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인테리어도 엄청 단정하게 정장 딱 빼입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블랙 하이 글로시와 메탈의 콤비 조화로 깔끔하죠. 자, 요즘 신형답게 또 케이블은 전부 다 USB에서 진화가 돼서 C타입으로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 2구 타입의 컵홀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조수석 시트. 지금 이제 현대자동차의 기함답게 모든 기술력을 다 총동원해서 만들어진 차량이죠. 자, 디자인도 좋고요. 승차감, 정숙성 뭐 하나 단점이 없는 차량이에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준비 다 되어져 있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그랜저 GN7 프리미엄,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칼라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도어 하나만 봐도 그죠, 품격이 느껴지죠. 아주 고급스럽고요. 아주 세련돼 보입니다. 자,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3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자, 그랜저 차 좋은 건 아실 거고 신차로 구입하실 분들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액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좋습니다. 자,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그랜저가 원래 넓은데, 자, 이 GN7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전장이 더 길어졌죠. 아주 뭐 성인이 앉아서도 이 정도니까 뭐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자녀분들이 뒤에 앉을 텐데 뭐 자녀들이 키가 막 190이 돼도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고요.
이 센터에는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와 함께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C타입 자, 케이블 되어져 있고요. 자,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컵 홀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그랜저 GL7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신차급이 아니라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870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이제 3개월 됐고 이제 2,000km 간 넘은 신차급 차량인데 벌써 220만 원 빠졌습니다. 왓차 고객님께 3,650만 원, 3,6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조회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신차가에서 1년에 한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감가가 되죠. 이 차량 이제 3개월 됐고 2,000km 탔는데 220만 원 감가면 감가 폭도 굉장히 큰 편이고요. 신차로 주문하시면 또 대기기간까지 있으니까 시간도 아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구입하시고요. 220만 원 남는 돈으로 가족들과 여행 한번 다녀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